화제의 뉴스를 골라 과학 기자의 시선으로 분석하는 과학 본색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이성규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첫 소식은 뭔가요?
지난 시간에 이제 국정감사와 관련한 몇 가지 이슈를 소개했었는데요. 이번
예.
네.
시간에 이제 후속 이슈 뭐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다뤘던 내용 중에 부자 간의 연구 세습 논란 이걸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에 더해서 병역 비리 의혹도 국감에서 제기됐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공계 병역특례 가운데 이 전문연구요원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예.
이 병역 의무가 있는 사람 가운데 일부를 선발해서 현역 복무 대신에 이제 연구기관에서 대체 복무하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네.
이번에 국감에서 지적이 됐던 그 연구 세습과 관련한 카이스트 학생 두 명의 경우에는 아버지, 즉 교수가 이 복무관리 책임자였다는 거죠.
예.
이 문제를 지적한 그 더불어민주당 김성수 의원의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연구 세습 얘기 질의를 드렸었는데 이거 좀 더 들여다보니까 이게 아버지가 아들 병력 관리까지 하고 있어요. 저, 저 잠깐 그때 제가 지적을 했던 카이스트 두 학생이 있는데 전문 연구요원으로 아버지가 복무관리 책임자예요.
일어나시죠.
그러니까 병역을 아버지 밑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알고 계셨어요?
그 아버지하고 이 아들 관계는 잘 몰랐고요. 일단 카이스트 박사 과정에 들어오면 전문 연구원으로서 네, 그건 네, 네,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르셨던 거죠? 이거 지금 병역 비리입니다. 이게 지금 이 전문 연구요원이요, 사업장의 경우는 사촌 이내의 혈족이 친척으로 있으면 그 회사에 취업해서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그 사업주랑 그 해당자가 아주 강한 처벌을 받도록 돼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학생이기 때문에 지금 지도교수를 복무관리 책임자로 임명하도록 돼 있는데, 아니 아버지가 병력 복무관리를 하고 있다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 어떻게 조치하고 있습니까?
네, 저도 뭐 상당히 위중하게 생각을 해서요. 어, 제가 일단은 학과장에게 지도교수 변경 그 검토 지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임직원 행동 강령, 예, 그런 위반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감사실에 그래 감사를 실시하도록 그렇게 조치하겠습니다.
이 한국 사회에서 용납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 병역 문제인데요.
네.
네.
이 과기 특성화장의 어떤 막형격이라고 할 수 있는 카이스트에서 연구 세습에 대해서 이런 어떤 병역 특혜 의혹까지 불거져가지고 좀 씁쓸하다, 뭐 이런 감이 좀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네, 일반 대중에게는 병역 비리가 좀 가장 민감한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앞서 저희가 과학기술 홀대와 관련한 보도를 해드리기도 했는데 기초과학연구원과 관련해서 국정감사에서 좀 질타가 이어졌다고요.
아니, 지난 시간에 기초과학연구원 본원 이 차 건립이 예산이 삭감돼서 일정이 차질이 빚었다, 이런 내용 보도했었는데요.
네.
네.
이번에 좀 문제가 됐던 거는 어떤 그런 방만 경영과 관련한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몇 가지 문제가 좀 있었는데, 예를 들면 성과도 없는 사람이 고정 성과급을 나눠가는 문제가 제기됐고요.
네.
또 이제 행정직이 있고 연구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 두 직종 사이에 어떤 보수 차별이 있다는 거예요.
음.
이 문제를 제기했었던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비에스 특성상. 근데 이게 비정규직하고 아주 보수의 성격한 차별이 있어요. 그리고 행정직이라는 것은 연구를 지원하기 위한 인력입니다. 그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군대가 전투병과보다 지원병과가 혜택이 좋으면 그 군대 망합니다. 전투에 집니다. 근데 전투병과는 연구원인데 지원할 행정병과, 행정 지원 인력이 훨씬 더 보수가 높습니다.
이 기초과학연구원과 관련해서 여러 문제가 제기되면서 이제 뭐 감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타도
네.
음.
나왔어요. 이와 관련해서 유영민 과기정통부 장관은 사안에 따라서는 감사원 감사도 뭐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네, 다음 주쯤 감사를 할 수도 있다 이런 보도도 전해졌는데요. 네, 저희 지금 국정감사 이슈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남북과학기술협력 이 문제도 국감에서 다뤄졌다고요?
근데 지난번 그 평양회담에서 이 남북과학기술협력은 의제로 다뤄지지 않았었죠.
네.
예.
그래서 이 이제 국회 이 과방위 의원들 중심으로 뭔가 좀 아쉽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좀 이게 좀 더 다뤄야 되지 않나 이런 의견이 나왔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남북과학기술협력 시대가 도래하면은 과기정통부가 이걸 좀 주도적으로 해서 해야 되지 않느냐,
네. 음, 과기정통부가
음.
뭐 이런, 이런 뭐 의견이 제시됐었던 거죠.
주도해서요. 네.
그 이상민 의원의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백두산의 그 과학기술 기지를 어 제가 좀 이름을 붙인다면 광개토 연구소라고 좀 붙이고 싶은데요. 하여튼 그런 연구소를 남북이 그 협력을 해서 좀 했으면 좋겠고, 그 협력이 구체화되기 전이라도 인적 교류가 좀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인력 교류라든가 뭐 이런 등등은 과기정통부가 어 그런 등등의 준비는 하지만은 독자적으로 갈 수 없는 부분들이 많다. 그래서 관련 부처들이 긴밀하게 이런 부분들을 협의를 하고 있고 그런 틀 속에서 준비가 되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남북과학기술협력은 좀 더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 어, 국정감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는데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요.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과학문화산업 혁신성장 전략을 발표했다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이제 과학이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이제 국민들이 느끼기는 뭔가 좀 어렵고 좀 딱딱하다 이런 인식이 있잖아요.
네.
예.
이거를 좀 더 이제 쉽게 풀어주고 좀 친근하게 접근해 보자는 게 과학 문화인데, 이 과학 문화를 이제 문화가 아닌 어떤 산업으로 육성하겠다, 뭐 이런 전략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 년간 뭐 한 일조 사천오백억 정도를 투자를 해서 이 과학 문화와 관련한 일자리 한 만 개 정도를 창출하겠다, 뭐 이런 목표를 지금 밝혔습니다.
예.
네, 그 부분은 저희가 앞서 보도로도 전해드렸는데 구체적인 방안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뭐 방안이 있는데 크게 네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과학문화 콘텐츠를 좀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를 위해서 정부는 이제 우수 콘텐츠를 발굴하고 명품화 등 후속 지원을 추진하겠다는 거고요. 이 과학 전문 뭐 소통자, 우리가 이제 과학 커뮤니케이터라고 하는데요.
네.
네.
이런 커뮤니케이터와 뭐 이제 과학 관련 저술가, 시나리오 작가 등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서 이제 과학 아카데미도 만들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제 둘째는 과학문화 유통산업인데요.
예.
어떤 이제 지금도 과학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과학관을 어떤 그 유통산업의 핵심으로 이 과학관의 역할과 기능을 재정립하겠다. 그래서 이제 과학관별로 이제 몇 가지 임무를 줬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중앙과학관은 뭐 전시물 기획과 민간기업 지원 이런 역할을 담당하고,
네.
네.
이제 공립과학관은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어떤 그 재정립을 통해서 그 역할을 좀 확대하겠다, 뭐 이런 거를 좀 지금 밝혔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그 사립과학관의 경우에는 최고 수준의 뭐 전문과학관을 만들겠다 이런 계획도 발표를 했고, 뭐 과학 놀이산업 창출 그리고 신과학문화산업 준비도 발표가 됐다고요?
그러니까 이 과학 놀이 산업 창출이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과학 문화 축제를 조금 더 이제 발전시키겠다.
예.
이게 뭐 전 국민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공연과 뭐 강연, 뭐 체험 행사 등이 어우러진 뭐 도심형 과학 문화 축제로 발전시키고 지역 내 과학 문화 기관이나 뭐 기업과 연계해서 일자리 창출도 뭐 지원한다는 내용이고요. 이제 과학, 신과학문화 산업 준비는 어떤 과학문화 전문 기업을 육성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과학문화 문화와 관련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 지원센터를 통해서 기업의 과학문화 공헌 활동을 뭐 지원한다, 뭐 이런 내용인 거죠. 뭐 아직은 준비 단계인 거죠.
예.
네. 자, 또 미국의 경우에는요, 천팔백사십오 년에 처음 출판이 돼서 지금까지 백칠십 년이 넘게 이어지고 있는 대중과학 잡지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만큼 대중들이 과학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을 갖고 그런 것들이 잘 발전된 선진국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우리나라도 그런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과학 본색 잘 들었습니다.